이 영상은 제주도에서 약혼 스냅을 찍는 촬영 당일 영상입니다. 일단 셀프로 메이크업과 헤어를 해줬고요. 10시에 시작해서 한 1시간 반 정도 아주 공들여서 메이크업을 해줬고 남자친구 메이크업도 제가 다 해줬습니다. 일단 촬영 스냅 비용이 100만 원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비쌌기 때문에 좀 돈을 아낄 수 있는 데선 좀 아꼈고, 일단 저는 한 달 전부터 제가 입을 옷과 액세서리 이런 거를 다 플래닝을 해놓고 mood board를 다 만들어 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옷과 액세서리, 뭐 장소까지 제가 다 플래닝을 해놨고, 첫 번째 장소는 섭지코지였고, 섭지코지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저 뒤에 보이는 저 건물이랑 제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섭지코지를 첫 번째 장소로 선택했는데 역시나 제가 원하는 대로 너무너무 예쁘게 나와서 섭지코지는 진짜 추천드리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장소로 이동했는데요. 제가 두 번째 옷은 좀 밝은 컬러의 블루 드레스다 보니까 작가님들이 바다에서 찍어도 예쁠 것 같다고 해서 바다 앞에서 찍었는데 확실히 예쁘긴 했는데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어서 사진 찍기가 쉽지 않은 장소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원래 찍고 싶었던 오른 카페 앞에서도 찍었는데요. 제가 조금 도시적인 느낌을 원했는데 딱 그런 느낌으로 나와서 대만족이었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약혼스냅의 메인 촬영은 푸른 초원 같은 곳에서 했는데요. 작가님들이 추천해주신 이 장소에서 했는데 왜 제주도 스냅 하는지 알 수 있었던 정말 아름다웠던 장소인데요. 정말 단 한 가지의 단점이 있다면 제가 전날 화이트 샌들 힐을 신고 있었는데 정말 풀하고 흙하고 말똥하고 다 섞여서 걷기도 힘들었고 신발이 아주 엉망진창이 되었는데 그 점 빼고는 정말 사진이 정말 예쁘게 나와서 이렇게 정말 예쁘게 나와서 대만족이었습니다. 제가 곧 약혼식 하는데 약혼식 후기도 들고 올게요. 안녕!